DLC 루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직 공통 루트 영상 확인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공통 루트 영상 먼저 시청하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DLC 루트 진행하기에 앞서서 잃어버린 비디오 테이프 있지 않습니까? 1편이랑 2편은 저희들이 그때 획득을 했었었죠. 이 두 개는 먼저 감상을 하고 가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잃어버린 비디오 테이프 도전 과제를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원래 자리에 되돌려놨던 피 묻은 열쇠 다시 가져가 주도록 합시다. 자, 휴고가 말했던 주문과 그리고 숨겨졌던 공간의 위치 이미 브라이언은 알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flag 세워졌기 때문에 이제 그곳에서 똑같이 행동을 하면은 숨겨진 아이템 하나 얻을 수가 있고요. 그런데 아마 본편 루트 진행해 보셨던 분들은 이 뒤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는 대충 아실 것 같네요. 지금 휴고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이 뭐겠습니까? 그렇죠. 에템의 단검이죠. 그런데 단검을 얻은 것까지는 좋은데 갑자기 뒤가 싸늘하면서 누군가의 인기척 소리가 들리네요. 휴고가 자신의 소중한 단검을 그냥 그대로 방치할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로 원래는 캐빈 안에 숨어야 되는 게 정석이긴 한데요. 일단은 불빛 다 꺼주시고요. 밑으로 재빨리 숨어주시기 바랍니다. 휴고가 이번에는 좀 똑똑하게도 불빛이 있으면 그것도 인지를 해서 주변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손전등 같은 거 절대로 키지 마시고요. 이 상태로 밑으로 쭉 내려가 주시면은 휴고는 이미 눈치를 챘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거미지뢰 같은 것들도 웬만해서 아이씨 한 대를 맞았으면 괜찮습니다. 한 대 맞는다고 안 죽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언제 눈깔괴물을 지뢰를 깔아놨을까요? 짜식 겁나 철저하네요. 뭐 당연한 사실이기는 하지만 민기적거리지 마시고 신속하게 밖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뒤쪽에서는 계속 실시간으로 휴고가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은 붙잡힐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휴고 생일 파티 전에 단검을 얻느냐 혹은 후에 단검을 얻느냐 이렇게 따라서 DLC 루트 그리고 본편 루트로 나눠지게 된다는 점. 자, 이제 그 상태로 엘리베이터를 타면요. 본편이랑 좀 비슷하게 이번에도 로스토브가 저를 납치하러 갑니다. 이렇게 강제로 생일 파티 참여하게 되면은 서로서로 이야기해 주시고요. 그 상태로 케이트한테 말을 걸어서 커피 타임 한번 가져주도록 합시다. 그런데 솔직히 직장 상사인 휴고 생일 파티 쫑나니까 겁나 개꿀 아닙니까? 아무튼 갑자기 소사가 말을 걸어주는데요. 2층 이외의 모든 엘리베이터가 멈췄다고 합니다. 뭔가 좀 이상하네요. 이렇게 브라이언, 소사, 케이트 3명이서 2층에 무슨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지 조사를 시작하게 되고요. 자, 맨 밑으로 이동을 해보시면은 원래는 저희가 본편 루트를 통해서 거의 막바지에서 일어나야지만 진행을 하게 되는 루트입니다만, 그런데 지금은 신트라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대신에 원래 본편에서라면 에템의 단검을 부서뜨리고 이곳에 도달을 하겠지만 이번에는 저희들이 이미 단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혀있는 환상의 문을 뚫고 가기 위해서는 정확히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하나는 자신의 피로 만든 뱀의 문양, 또 하나는 에템의 단검, 마지막으로 칼포 주문. 이 세 가지만 있으면 환상의 벽은 충분히 돌파가 가능합니다. 다만 어떤 게 환상의 벽인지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벽으로 보이는 것들 혹은 출구로 보이는 것들은 전부 다 칼포 주문 시도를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가성비가 안 좋냐, 할 때마다 내 피를 소모해야 되는데 얼마나 가성비가 안 좋습니까? 아무튼 저랑 케이트는 안으로 진입을 하고요. 소사는 혹시 모르니까 주변을 경계하겠다고 합니다. 말이 경계지 사실은 겁먹어서 안 들어간대요. 그리고 본편에서부터 좀 미심쩍기는 했지만 일단은 문이 달려있는데 벽돌로 막혀있는 이 이상한 공간, 딱 봐도 뭔가 환상의 벽일 것 같은 뉘앙스가 풍깁니다. 이번에는 케이트가 자신이 해보겠다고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케이트랑 브라이언은요, 오늘 만난 지 하루밖에 안 됐습니다. 하루 만난 사람을 위해서 직접 피 흘리는 것도 개의치 않는 인성갑, 그리고 위리갑, 리얼 대천사 케이트님이시네요. 근데 들어가려고 하니까 왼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무슨 귀신 씌인 소리 같네요. 뭔가 불길하니까 일단은 케이트가 먼저 진입을 하고요. 내버려둘 수 없었던 브라이언도 뒤를 쫓아갑니다. 주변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전부 다 타버린 상태네요. 굴러다니는 장작이나 아니면 제가 내버린 먼지만 주변을 날아다닐 뿐입니다. 다만 아무리 봐도 마녀랑은 연관이 돼 있어 보이니까 아마 이 주변으로 마녀의 은신처로 통하는 공간이 있을 것이라고 케이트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고요. 칼포 주문을 외우니까 실제로 숨겨진 공간과 함께 마녀의 은신처로 통하는 구멍이 나타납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조사만 하면 되는데 이상하게 케이트 안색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브라이언도 굉장히 상태가 안 좋네요. 알고 보니까 휴고가 이럴 때를 대비해서 단검에다 미리 독을 발라놨었네요. 그리고 작은 선물로 제 안경을 부서뜨립니다. 자, 이렇게 단검을 얻고 밖으로 나가려는 휴고. 그런데 저희들이 저 공간으로 이동하기 전에 환상의 벽 하나를 해제했었죠. 저 유모차에 뭐가 있는지는 나중에 알게 되고요. 브라이언이랑 케이트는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꿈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브라이언이 동공을 빼앗기는 꿈인 것 같네요. 왜 빼앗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개꿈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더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HP가 없어서 죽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안경이 부서졌습니다. 세 번째는 안경 벗은 브라이언 생각보다 멋있네요. 화장실 안쪽에서 거울을 마주보면은 사실은 이게 약장 문입니다. 안쪽을 열어보시면은 뭔가 떨어지면서 접착 테이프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거실에 있는 작업대에 접착 테이프 사용해서 안경 고쳐주시면 이제 잘 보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맵 이동하기 전에 일단은 여기는 가구 배치부터 먼저 손 봐주도록 합시다. 원래는 사진 조각을 다 모아야 하지만 가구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 수 있는데 다행히 가구 배치는 미리 옮길 수 있더라고요. 자, 아무튼 여기 있는 TV의 튜너를 알맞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요, 잃어버린 비디오 테이프 세 번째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돌리는 방향은 이 집의 어린이 방에 있는 게시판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해요. 혹시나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맨 처음에 잃어버린 테이프 두 개는 감상하고 오신 거겠죠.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아무튼 티세트 확인하신 다음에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케이트가 설거지를 하고 있네요. 무시해 주시고 냉장고 안쪽에서 사무실 열쇠 하나 획득을 하자마자 갑자기 케이트가 지쳤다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부적이 머리에 달려있네요. 케이트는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나타나는 물건들은 가뿐하게 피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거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것들은 맞고 어떤 것들은 안 맞더라고요. 지금처럼요. 대체 기준이 뭘까요? 아무튼 케이트를 찾으러 일단 주변을 한번 방황하기 전에 거실을 나오자마자 맨 왼쪽으로 진입을 하면은 잠겨있는 방 하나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무실 열쇠를 써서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또 버튼 하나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버튼을 눌러야지만 나중에 어린이 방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갈 땐 가더라도 담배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요. 그리고 쓰레기통에서 커피가루 하나 얻어주시고요. 그리고 캐비넷 안쪽에서 건전지 2개, 그리고 이쪽에서 웬 이상한 프로젝트가 기록된 문서 하나, 그리고 사진 조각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린이 방으로 가시면은 문이 열려 있을 겁니다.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침대 위쪽에서 사진 조각 하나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어린이방 게시판에서 TV의 튜너를 돌리는 방향을 알 수 있었다고 했었죠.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위에서부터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줄 이렇게 차례대로 입력을 하시면은 잃어버린 비디오 테이프 세 번째는 쉽게 감상이 가능합니다. 아무튼 옷장 주변에 피가 있네요. 열어보면 휴고가 잔뜩 겁에 질린 채로 피를 흘린 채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대체 누구로부터 숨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두 사람 이외의 인기척도 느껴집니다. 참고로 에템의 단검은 이미 한참 전에 빼앗겼다고 말하는 휴고입니다. 자, 그 존재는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유모차 안쪽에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까 휴고도 유모차를 마주치고 난 이후부터 종적이 뜸했었죠. 그게 누구냐? 레이 신트라 괴물 버전입니다. 도망치세요. 아이. 원래는 옷장에 숨어야 하는데요. 옷장에 숨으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기왕 안방 근처에 있으니까 일단은 안방부터 파밍하고 가도록 합시다. 우선 배터리 하나, 그리고 이쪽에서 관엽식물 하나, 그리고 위쪽에 케이트가 앉아있네요. 말을 걸어보면요, 이상하게 화장대가 가짜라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일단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 별다른 이벤트 없으니까 이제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거실로 이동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우선 사진 조각 두 개를 획득을 했었었죠. 지금까지 모은 사진 조각들은 작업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여태까지 얻었던 사진 조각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돋보기에서 확인 안 하면 flag가 안 세워져서 진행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사진대에서 사진을 살펴봐야 숨바꼭질하는 이벤트가 발생을 합니다. 어차피 선택권 없습니다. 예라고 하든 아니오라고 하든 무조건 같이 숨바꼭질을 하게 돼 있습니다. 뭐 그래도 굳이 굳이 숨바꼭질 하기 싫으시다면 레이한테 직접 찾아가봐서 한번 부탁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물론 칼 들고 협박하면서 굳이 굳이 같이 놀자고 숨바꼭질을 하겠지만 말입니다. 자, 레이와의 숨바꼭질에서 특별히 공략이나 팁 같은 거는 없고요. 그냥 어디 숨는 것보다는 그냥 탁자 중심으로 뺑뺑이 도는 게 가장 안전하더라고요. 참고로 어디 flag 세우는 게 아니라 최대한 안 들키고 오랫동안 살아남으면 알아서 길이 뚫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무리하면서 파밍하거나 돌아다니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우선은 그냥 가기 전에 여기서 관엽식물 하나, 그리고 여기 있는 탁자 가운데에다가 티세트 하나 미리 올려주도록 합시다. 참고로 가구를 미리 배치한 이유는요, 레이가 가구 배치하는 동안에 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해놓은 것 뿐입니다. 자, 이 상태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갑자기 안방에서 깨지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일단은 지금 가지 말아주시고요. 먼저 어린이방을 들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레이가 옷장에 숨어있는 휴고를 괴롭히고 있네요. 그러길래 조용히 살 수 있을 때 그냥 조용히 살 것이지 괜히 나대니까 이난리 치는 거 아닙니까? 자, 저희들은 위쪽에 있는 커튼 뒤쪽으로 숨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손전등 같은 거 켜도 들키진 않습니다. 레이가 메인인 건지 아니면 알고서도 그냥 넘어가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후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자, 아무튼 레이가 장난감 상자 안쪽에 자신의 보물을 숨겨놨다고 하네요. 레이의 보물이라니 뭔가 좀 탐나지 않습니까? 자, 레이가 나가는 것까지 확인해 주셨으면 커튼 밖으로 나가서 상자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레이의 보물 프라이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뚝배기 깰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주방으로 이동을 해서 치즈 토스트 만들 수 있는 재료 있으면 그걸로 치즈 토스트 만들 수 있게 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런데 치즈 토스트 너무 많이 만들면요, 레이가 냄새 맡고 저 죽이러 옵니다. 하등 쓸모없어요. 아무튼 안방으로 가시면은 깨진 액자 안쪽에서 사진 조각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케이트는 아직까지도 화장대에서 떠나갈 생각을 안 하네요. 아무튼 여기서 맨 밑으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중앙쯤에서 전화가 울릴 텐데 전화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상대가 노조원 리더인데요. 갑자기 다짜고짜 설문조사를 시작하겠다고 하네요. 설문조사 하는 동안에 목숨을 잃을 것 같으니까 우선은 다 때려치우고요. 도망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밑으로 가야 되는데 참고로 숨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레이랑 숨바꼭질 할 때 숨는 건 딱히 의미가 없다고 했죠. 그 이유가요, 숨으면요, 레이가 알아서 찾아서 저를 습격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숨으면 그냥 칼빵 맞는다고 생각하세요. 자, 아무튼 안방에서 찾았던 사진 조각도 이렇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flag가 세워지니까요. 자, 이거 확인한 다음에 어린이 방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안쪽에 휴고가 숨어있었던 옷장을 확인해 보시면 피 묻은 인형 하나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그냥 무난하게 나가주면 정말로 좋을 텐데 어림도 없죠. 자, 레이가 숨어있어도 유모차들이 사방에 즐비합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레이가 튀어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깎고. 자, 참고로 요거 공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모차가 꿈틀거리고 있으면 안 다가가면 됩니다. 그런데 그거 기다리는 시간에 그냥 앞으로 전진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쾌적하게 깔끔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문 조사하시면요, 문이 발이라도 달렸니? 발이라도 달렸네요. 아무튼 반대쪽으로 이동을 했으니까 저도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별 수 없어요. 아이고, 한 대 맞았네요. 그래도 운이 좋으니까 또 한 대는 맞네요. 뭐 그냥 가도록 합시다. 뭐 어떻습니까? 죽지 않으면 되죠. 뭐 어차피 우리 브라이언은 커피 수혈만 하면은 무적입니다. 자, 다시 안방으로, 아니 그게 아니라 다시 거실로 가서 그때 얻었던 피부는 인형 있지 않습니까? 인형은 여기 소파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드디어 케이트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말하는 뉘앙스를 한번 파악해보자면 지금 케이트는 슈잉과 빙의가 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슈잉이 누구냐면 레이의 어머니입니다. 뭐 당연히 아주 오래전에 이미 사망을 하셨고요. 자, 아무튼 여기 이벤트까지 끝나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또다시 레이가 습격을 하는 이벤트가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는 여기서 레이가 뭔가를 숨기는 이벤트가 있는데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여기 있는 왼쪽 화분 조사해 보시면 마지막 사진 조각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진 조각 얻자마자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죠? 돋보기 확인해서 flag 세워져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사진 속의 인물은 이번에 조앙 신트라입니다. 조앙 신트라가 누구냐면은 레이 아버지고요. 그리고 신트라코프의 설립자입니다. 자, 아무튼 위쪽에서 휴고가 등장을 하네요. 그런데 거의 반쯤 죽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카메라로 촬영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케이트도 마찬가지로 화장실 가서 좀 씻고 오라고 하네요. 마누라가 씻고 오라고 하는데 뭐 어떻게 거절합니까? 순순히 화장실로 이동을 하시면요, 갑자기 뒤에서 케이트가 씻는 것 좀 도와주겠다면서 발벗고 나섭니다. 옷 입은 채로 욕조 안에 들어가 주시면은 케이트가 친절히 머리까지 담가줍니다. 그리고 정신 차리고 보니까 지옥 같은 공간에서 깨어나게 되는데 앞에 있는 건물밖에 없으니까 일단 안으로 들어가 봐야죠. 들어가 보니까 웬 계약서처럼 되어 있는 편지가 보이네요. 맨 처음에도 계약서 잘못 사인해가지고 지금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 또 사인할 리가 있죠. 이렇게 완전히 악마로 각성을 해주셨으면 그 상태로 거실로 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진 조각을 확인해 보셨으면은 조앙 신트라가 탁자에서 담배를 하나 물고 있었죠. 마찬가지로 주방으로 들러서 제가 맨 처음에 조앙 신트라의 사무실에서 담배 하나 얻은 적이 있었죠. 새끈하게 불 한번 붙여주시고 밑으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불 미리 붙이면요, 나중에 담배 다 타버리기 때문에 미리 붙이지 말아주시고요. 아무튼 우리 레이가 사진 찍기 전에 일단은 부모님이랑 뽀뽀 한번 해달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케이트랑 한번 뽀뽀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참고로 왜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는 레이는요, 악마 모습이 돼 있는 브라이언을 아빠라고 부르는 모양입니다. 자세히는 브라이언이 아니라 데빌을 향해서 아빠라고 부르는 거겠죠. 자, 이렇게 조각났던 가족 사진처럼 똑같은 구도의 사진을 촬영을 하게 되면요, 갑자기 현실이 아니라 뭐 어디 알 수 없는 이 세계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도모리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정확히 보시면은 눈가를 정확히 보셔야 합니다. 도모리의 눈알은 원래 빨간색이었죠. 하지만 여기 있는 도모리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연두색이네요. 그리고 연두색 눈가를 가진 아이는 레이 신트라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내용물은 레이인 것 같아요.
자, 왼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요. 불기둥과 함께 갑자기 밖에서 데빌의 목소리가 들리면서 의미심장한 웃음소리로 도모리를 훔쳐보고 있네요. 겁내지 말라고 하는데 저런 비주얼로다가 지금 불꽃으로 날 위협하고 있는데 겁이 안 날 수가 있겠습니까? 도망치는 중에는 불꽃을 조심을 해야 하는데 도모리가 걸어다니면서 꼬리가 살랑살랑거리는 거 겁나 신경 쓰입니다. 아이씨, 아무튼 밑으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그네를 타고 있는 신트라를, 그러니까 레이 신트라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산상으로 보이는 레이는 눈이 붉은색이군요. 그렇다면은 지금 레이 신트라의 내용물은 도모리라는 거겠죠. 솔직히 지금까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의 흑막이 저기에 있는 뱀 자식의 문제인 거지, 아니면 도모리가 스스로 자초한 결말인 건지 그거는 아직까지도 수수께끼네요. 무사히 서호까지 도착을 해주셨으면은 책을 읽고 있는 레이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케이트가 자신의 딸을 돌려달라고 윽박지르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저기 있는 슈잉은 도모리와 레이의 몸이 바뀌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모양이네요. 무사히 미로까지 탈출을 해주시면요. 갑자기 밑에서 헤엄을 치고 있는 소녀를 볼 수 있습니다. 대충 분위기상 레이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잠시 후에 수영장이 온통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대가리가 불타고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도모리를 보더니 저 애를 잡으면 부자가 될 수 있다면서 습격을 하네요. 자, 차라리 난 죽음을 택하겠어 라고 뱀에게 물리지만 못 물립니다. 어떡합니까? 살아봐야죠. 목마르니까 수영장 물이라도 마십시다. 그런데 여기 물을 마시니까 갑자기 주변 사람들이 악마의 피를 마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데빌도 마찬가지로 붉은색 칵테일을 들고 있고요. 아무튼간에 뭐 그런데 확실히 도모리를 차지하면 부자가 된다는 게 틀린 말은 아니죠. 실제로 또 신트라코프 회사는 도모리로 인해서 크게 성장을 했으니까요. 자, 불길을 지나가 보면은 안쪽에서 관짝을 확인할 수 있는데 관짝을 한번 밀어서 떨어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쪽에서 레이 신트라의 시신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보입니다. 밑을 내려다 보면은 레이한테 붙잡히고요. 아까 순간적으로 레이의 눈깔이 붉은색인 걸 확인하셨죠. 이걸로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때 화형을 당했던 건 도모리가 아니라 레이 신트라였다는 사실을요. 이러니까 마녀의 저주가 안 끝나죠. 그리고 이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고 있는 데빌과 케이트, 아니 정확히는 조앙과 슈잉입니다. 그렇게 현실인지 환상인지 모르는 세계에서 벗어나면은 일단은 케이트는 해방이 됐고요. 하지만 데빌은 여전히 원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본편 루트랑은 좀 다른 게 브라이언이 단순히 악마의 가면을 썼으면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데빌은 안경을 안 쓰고 있죠. 아무튼 데빌은 잿더미 안쪽에서 반짝이는 무언가를 획득을 합니다. 에템의 단검이군요. 지금 데빌의 최종적인 목적은요, 마녀를 죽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본편과 DLC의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하고요. 케이트가 계속 화장대는 가짜라고 했었던 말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화장대는 환상의 벽으로 가려진 가짜입니다. 전과 똑같이 뱀의 문양 그리고 칼포 주문과 함께 에템의 단검으로 찔러주면은 가볍게 벽이 해제가 됩니다. 여기 벽 뒤에 있는 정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DLC 루트에서는 총 3가지 엔딩이 있는데 이 작업을 거치지 않으면 애초에 엔딩을 하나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레이 신트라의 DNA를 인증을 하면은 후견인을 설정할 수 있죠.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휴고가 단검에 독만 안 발랐으면 저희들이 이미 마녀 해치우고 일 다 끝난 상태 아니었습니까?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겁나 억울하네요.
뭐 별 수 있습니까? 아무튼 마녀의 은신처까지 무사히 도착을 하면은 케이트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데빌은 자기 마음대로 마녀를 처리하기 위해 앞장섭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말리네요. 일단 정황상 뱀인 것 같기는 한데 막지는 않은 걸 보니까 뱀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여기서 최종 선택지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데요. 아니오라고 해도요, 결국 데빌이 알아서 마녀를 죽이게 합니다. 애초에 반강제로 계약을 한 그 순간부터 브라이언에게 선택권은 없습니다. 그렇게 약 50여 년 동안 이 신트라 코프를 괴롭혔던 질긴 악연의 마녀의 저주는 도보리의 죽음으로 막을 내립니다. 붉은 눈이었던 레이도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고요. 데빌에게 휘둘렸던 브라이언도 드디어 해방되게 됩니다. 이미 시간은 늦었지만요. 자, 그리고 마녀의 저주가 풀렸으니까 드디어 모든 회사 직원들이 해방되게 됩니다. 마녀의 문양과 마녀의 주술로 있었던 현상들도 모조리 다 원상복구가 되고요. 이제 보니까 저거 입술이 아니라 그냥 뱀의 문양으로 표시된 마녀의 저주였네요. 도트 매트릭스 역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주변이 밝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원래 업무에서 손을 떼지 못하고 있네요. 이게 바로 진정한 일 중독 아니겠습니까? 조심합시다. 자, 그리고 레이의 정신체계를 공유하고 있었던 신트라넷에 있는 신트라 역시 파괴돼버리고 맙니다. 말 그대로 레이와 도모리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있네요. 이렇게 모든 사단을 끝내고 밖으로 나와주시면요, 이 마녀의 저주에 해방된 수많은 직원들이 브라이언과 케이트를 반겨주고 있네요. 순식간에 이 산의 영웅이 되었고요. 그러니까 이달의 우수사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영웅이요. 생각해보면 영웅이 맞지 않습니까? 자기들 평생 회사에 갇혀가지고 목숨 잃어버릴 뻔했는데 그거를 구해줬으니까. 뭐 아무튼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요. 이제 나머지 사원들은 이 세상의 모든 미련과 속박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자신들의 자유를 찾아서 떠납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회사요, 창문이 없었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햇빛을 본 게 언제일까요? 자, 이제 저희도 나가는 그 즉시 옆쪽에서 휴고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피투성이에다가 몸이 다 망가진 상태로 거의 반 죽어가기 직전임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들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레이 신트라의 머리네요. 휴고는 알고 있습니다. 레이 신트라의 DNA가 있으면은 CEO를 다른 사람으로 교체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렇게 브라이언을 위해서 이 머리를 찾았다는 유언과 함께 결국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휴고, 머리는 받아간다잉. 잘 가라. 그 전에 일단은 조항 신트라의 사무실에서 세이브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머지 엔딩 3개 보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거든요. 여기까지 따라오신 여러분들 정말로 고생이 많으셨고요. 라고 말씀드릴 줄 알았죠. 애초에 이 공략 보면서 제대로 따라하시는 분들 없다는 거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됐으니까 일단 첫 번째 엔딩부터 감상하도록 하죠. 떠나기 전에 신트라를 보기 위해서 주변을 살펴보다가 우연히 비밀기를 발견하게 된 브라이언입니다. 안쪽을 확인해보니까 갑자기 신트라가 브라이언 보고 바다 본 적 있냐고 하네요. 얜 또 뭔 개소리야? 그러고는 자기 수영 좀 하고 온다고 합니다. 라면서 깊어질수록 점점 신트라는 사라지고요. 마찬가지로 신트라와 관련된 소프트웨어가 완전히 제거되면서 끝납니다.
자, 다음은 CEO를 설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신트라의 머리로 앞에 있는 기계의 홍채 인식을 성공시키도록 합시다. 그럼 이제 CEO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CEO는 살아있는 직원의 카드를 기록을 하면은 그 사람을 신트라코프의 새로운 CEO로 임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선은 3층으로도 4층으로도 승급을 시켜주는데 만족을 못하니까 그럼 이번에는 CEO로 승급을 시켜주면은 만족할 것 같은 채프먼의 직원 카드부터 넣어주도록 합시다. 자존심만 센 찌질이 낙하산 채프먼이 오늘부터 초거대 기업 신트라코프의 사장 같은 라이트노벨 제목 같은 현상이 현실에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도록 합시다. 자, 그 결과는 망했어요. 자, 이번에는 브라이언의 카드를 넣어보도록 합시다. 그 CEO 되기 참 쉽구만. 하지만 브라이언의 능력이 아직까지는 회장이 될 만한 그릇은 안 됐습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손절하고 나올 타이밍쯤에 갑자기 거짓말처럼 반등하네요. 시간이 흘러 브라이언도 훌륭한 CEO로 성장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사실은 과거 신트라 가족과 마찬가지로 도모리와 비슷한 아이를 입양해서 회사에 행운을 가져오고 있었습니다. 결국 브라이언은 다를 줄 알았는데 신트라 가문과 똑같은 과오를 저지르기도 했군요. 결국 또 언젠가 이 회사는 마녀의 소굴이 될 겁니다. 혹시 이런 식으로 브라이언한테 배신당할 줄은 모르셨나요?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유저, 구독자분들 잘 들으세요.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겁니다.